안녕하십니까. 닥트 관련 환풍기, 송풍기, 닥트자재, 닥트 기구에 대하여 아는 만큼 알려드리는 닥트쟁이 닥트콤입니다. 오늘 닥트콤이 소개할 제품은 신지남 전자에서 생산하고 있는 바닥형 강력 데스크 선풍기입니다. 일명 앉은뱅이 선풍기라고 많이들 알고 계시고, 많은 소비자분들께서 선풍기를 사러 오셔서 앉은뱅이 선풍기 주세요 하시니까 오늘 영상에서 소개할 선풍기를 앉은뱅이 선풍기라고 이야기하겠습니다. 바닥형 강력 데스크 선풍기, 일명 앉은뱅이 선풍기는 총 3가지의 종류로 되어 있습니다. 앉은뱅이 선풍기는 날개의 크기로 구분이 되는데요. SGN-018, 날개 사이즈는 450mm, 날개의 처음과 끝이 지름이 450mm, 215W 단상 제품, 풍량은 350, SGN-020 날개 사이즈 500mm, 230W 단상 제품, 풍량 380, SGN-024 날개 사이즈, 날개의 지름이 600mm, 350W 단상 제품, 풍량 450. 세 가지 종류 선풍기 공통사양은 지금 이렇게 모터 뒤에 보시면 3단 로터리 스위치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날개는 지금 화면에서는 잘 안 보이지만 수지를 날개를 사용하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요 조임을 풀렀다 조였다 하는 요거는 선풍기의 상하 조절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앉은뱅이 선풍기가 나오기 전에는 공장이나 현장에서 스탠드형 선풍기를 많이 사용을 하였는데요. 스탠드형 선풍기의 단점이 선풍기 윗부분의 모가지가 정말 많이 부러져서 사용하기가 정말로 불편했는데, 앉은뱅이 선풍기는 공장이나 건설 현장에서 선풍기를 옮겨가면서 사용을 하여도 안전하고 바람의 양도 적지 않아서 만족도가 아주 높은 제품입니다. 신지남전자 앉은뱅이 선풍기는 식당이나 넓은 장소 강당에서도 사용을 많이 하고, 앉은뱅이 선풍기의 바람 방향을 이렇게 바닥으로 향하게 하면 바닥으로 바람이 깔리며 넓게 퍼져 발 부분이 시원하고 앉아 있을 때에도 시원함을 많이 느끼는 가격 대비 효율성이 아주 높은 제품입니다. 어떤가요? 신지남전자에서 생산하고 있는 앉은뱅이 선풍기 삼형제. 앉은뱅이 선풍기에 대하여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또한 궁금한 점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닥트쟁이 닥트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오늘도 최선을 다하고자 노력하는 닥트쟁이 닥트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품 구입 및 문의는 <coughs> 이쪽으로.
구독, 좋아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